안녕하십니까. 현재 일동제약에서 근무하고 있는 꾼 3기 이미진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꾼이란 내비게이션과 같은 존재입니다. 취업에 대해 막막하던 시절 꾼에 입회하여 선배님들께 많은 이야기를 듣고 동기들과 공유함으로써 보다 체계적으로 취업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가 꾼 활동 중 최고로 꼽는 것은 바로 경쟁 PT입니다. 다양한 공모전 참여 기회뿐만 아니라 대중 앞에서의 프레젠테이션을 경험함으로써 사회에 나가서도 떨지 않고 당당하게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꾼 회원을 꿈꾸고 있는 여러분, 지금 꾼 7기에 도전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전북대학교 자랑거리 꾼 창단기 최다래입니다. 저에게 꾼이란 인생이라는 도화지의 밑그림입니다. 제가 꾼 활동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을 뿐만 아니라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밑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꾼에 들어오셔서 경쟁 PT, 공모전, 마케팅 워크샵 등을 통해서 자신의 적성을 찾고 자신의 능력을 키우게 된다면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합니다. 인생의 설계를 할 수 있는 꾼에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멋진 미래를 그려봅시다. 꾼 화이팅!
안녕하세요. 7년 후 연매출 12억을 꿈꾸는 미래 CEO 이해창입니다. 저에게 꿈은 단결입니다. 단결은 많은 사람의 마음과 힘을 한데 뭉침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무료하고 술로만 지냈던 저의 대학생활을 바꿔준 건 바로 꾼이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에 반대로 했어.